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맨틀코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이 맨틀코인 급등 정보 관련해서 준비해봤고, 추가로 현재 상당히 큰 급등이 기대되는 종목이 있어서 이 해당 종목 관련해서도 말씀드릴 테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두 가지 정보 전부 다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우선 맨틀코인. 어, 최근에 이렇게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문제는 그 이후로 하락해주게 되면서 이 수익을 보신 분들도 지금 물려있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네, 영상 끝까지 보시게 되면 도움되실 것 같고요. 자, 먼저 맨틀 급등 정보 관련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세력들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의 코인 시장은 이 세력들이 주도하고 움직이고 있다 보니 결국에 맨틀도 세력들과 고래들이 펌핑을 시켜주지 않는다면 유의미한 상승을 기대하긴 어렵다는 건데요. 자, 그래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한 지금 저도 여러 가지로 조사를 해본 결과 현재 맨틀코인의 세력들의 개입이 분명히 있고 세력들에 의해서 큰 펌핑을 앞두고 있다는 걸 확인하게 됐습니다. 저점에서 잘 들어가주게 된다면 최소 다섯 배에서 열 배 이상까지도 크게 수익이 나와줄 수 있는 규모가 아주 큰 펌핑으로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 홀더분들, 구독자분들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고래 등에 올라타서 제대로 수익 볼 수 있는 기회고요. 이에 해당 급등 정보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자료에 전부 다 상세하게 기재해 놨습니다. 이 해당 자료에는 맨틀 어디까지 떨어졌다가 펌핑을 주게 될 것인지, 펌핑을 준다면 또 어디까지 주게 될 것인지 전부 디테일하게 담겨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직 매수 안 하셨다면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고, 매수하셨다면 어느 타이밍에 물타기 할지 어느 타이밍에 매도하고 나올지 수월하게 대응 가능하실 겁니다. 네, 그래서 이 해당 내용 공유 원하시는 분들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맨틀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게 되면 백 퍼센트 무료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일절 없이 빠르게 보내드리고 있고요. 나중에 급등 시작된 이후에 뒤늦게 연락 주시기보다는 아직 제대로 된 펌핑이 나오지 않은 지금 여러분들 저점에서부터 들어갈 수 있을 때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고 자료 받아서 높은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영상 봐주신 분들에게 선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굉장히 큰 펌핑이 기대되는 종목이 있는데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정도가 아니라 천 퍼센트, 만 퍼센트까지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있어서 분석해 봤습니다. 자, 먼저 지금 보여드리는 이 화면은 실시간으로 특정 지갑을 추적하는, 지갑의 포지션을 추적하는 사이트인데요. 지금 보시는 지갑은 현재 수익금만 일억 이천만 달러로 한화로는 천팔백억 이상일 정도로 자금이 큰 세력입니다. 이 웬만한 알트코인들 쥐락펴락하기에는 충분한 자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해당 지갑은 얼마 전에 큰 상승을 보여줬던 순코인에도 매수를 한 이력이 있습니다. 네, 지금 보여주시는 이 차트가 이 순코인 차트인데요. 이 차트 보시게 되면 상장 이후에는 쭉 떨어지다가 갑자기 삼천육백 퍼센트 정말 미친 상승률을 보여준 이력이 있죠. 아까 제가 해당 세력의 수익금만, 총액이 아니라 수익금만 천팔백억 이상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순코인의 시가총액이 천팔백억입니다. 쥐락펴락하기에는 충분하겠죠. 자, 다음으로 보여드릴 건 이 순코인, 이 초반의 흐름을 먼저 보여드릴 건데, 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의도적으로 많이 하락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여기서 매수를 쭉 해주게 되면서 이렇게 큰 펌핑을 보여주게 된 건데요. 자, 지금 제가 설명드리려는 이 해당 코인 보시면 현재 이 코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쭉 상장 이후에 하락을 해주고 누군가 의도적으로 이렇게 하락해준, 하락을 시켜준 흔적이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이 순코인과 해당 급등 코인이 굉장히 흡사하게 흘러가고 있다는 점 확인하게 되실 건데요. 이렇게 하락하다가 누군가 의도적으로 쭉 하락, 그리고 이후에 펌핑. 이 해당 코인도 의도적으로 쭉 하락하다가 누군가 이렇게 하락시켜준 모습. 자, 펌핑을 앞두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이 코인이 상장 시점까지만 이렇게 펌핑을 주더라도 약 오천 퍼센트 정말 큰 폭의 상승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우리 순코인 같은 경우에는 상장 시점까지만 펌핑을 준 게 아니라 거기서 더 크게 상승을 주면서 정말 큰 폭의 상승을 보여줬는데요. 만약에 이 해당 코인이 이 상장 시점이 아니라 그 이상으로까지 더 가주게 된다면 오천 퍼센트가 아니라 정말 만 퍼, 이만 퍼까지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미친 종목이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현재는 이렇게 바닥을 다져주면서 여러분들이 들어갈 수 있는 기회를 좀 주고 있는데요. 정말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미 아까 해당 세력이 어느 정도 매수하고 이 테스트 개념으로 매수했다가 매도했다가 하는 걸 이미 파악을 했기 때문에 조만간에 큰 펌핑이 나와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해당 내용 원하시는 분들 여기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급등 문자 두 글자만 보내주시게 되면 이 정보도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를 먼저 눌러주시고 이 해당 번호로 급등 문자로 두 글자 보내주시면 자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어떤 코인인지 궁금하시다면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